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은 요한일서 이 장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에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언자로서 나오는데 일단은 화목제물이 되셨거든요. 화목제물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죄 때문에 깨졌는데 인간의 죄 때문에 깨진 거죠. 근데 그 사이를 다시 화목하게 하는 제사가 화목제물이에요. 레위기 삼 장에서 나오는 제사거든요. 이것은 정말 다른 제사랑은 다르게 좀 독특한데 일단은 육 장, 칠 장 부분도 같이 보시면은 레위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속건제, 속죄제에 대한 규례들이 나오다가 화목제물은 조금 독특한 게 그 누룩이 들어간 유교병이 가능합니다. 유교병이라는 것은 일단은 그 다른 제사에서는 허락이 안 돼요. 번제물, 뭐 속죄제, 속건제 전혀 허락이 안 되는데 이상하게 이 화목제물에서만 누룩이 들어간 떡과, 그러니까 유교병과 함께 먹을 수 있는 게 허락이 되거든요. 그 누룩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거의 다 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비유하는 말로 많이 쓰이는데 예를 들면 고린도 서신에서는 바울이 너희 교회 안에 누룩을 제하라 그러는데 그 누룩이라는 것은 음란을 얘기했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제하라 그러는데 이 누룩이라는 것은 외식이었거든요. 물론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누룩이, 작은 누룩이 그 가루 덩어리 전체를 부풀게 하는 것과 같다 그러면서 한 번에 많은 영향력을 주는 것, 그런 것도 얘기하지만 대부분이 누룩은 그냥 죄랑 많이 연관이 돼요. 그래서 그것을 그 제물과 함께 먹는 것이 거의 뭐 허락이 안 되는데 화목제물에서만 이게 가능하거든요. 어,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인간과 죄인이 인간과 그 화목을 다시 하려니까 사람이 어쩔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그냥 받아들이셨다라는 거거든요. 죄를 져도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인간이 어쩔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화목제물이라는 것은 죄인과 인간 사이를 다시 화목하게 하는 제사고 예수님이 그 죄를 그냥 두실 리가 없죠. 그 죄를, 온 세상의 죄를 다 끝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다시 화목하게 되는 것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렇습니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 장에서 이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자들, 미혹하는 자들이 뒤에 쭉 쓰여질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거짓말하는 자들, 적그리스도들이 나오는데 그들을 조심하라는 얘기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는 화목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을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을 알 것이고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다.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다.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그래서 예수께서 행하신 대로 따르는 건데 그 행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 계명 무엇이냐? 새로운 계명이 아니에요. 그 계명은 처음부터 있던 계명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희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다. 이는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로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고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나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 가운데 있고 또 어둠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니 이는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그래서 이 새 계명이라고 말하는 것들은 이 계명을 지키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형제를 미워하지 않는 거. 여기서의 형제는 믿는 자끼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에 대해서도 이웃으로 우리가 여길 수도 있겠지만 먼저 이웃은 믿는 사람이 먼저고요. 그리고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면은 또 안 믿는 사람에게까지도 우리가 또 사랑을 베풀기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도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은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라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는데요. 어, 이 계명이 무엇이었냐? 결국에는 사랑이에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하는 것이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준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사랑하라라는 얘기하는 거 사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 부분에서 <laughs> 나오는 얘기니까 십삼 장 보면은 가룟유다 나가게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하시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안 믿는 자였던 가룟유다는 빼고 믿는 자끼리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거, 그 얘기가 나오는데 어쨌든 이제 믿는 자끼리 서로 사랑하는 것이 먼저고요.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얻었음이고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앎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고 여기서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아는 것이 아버지도 그렇고 또 자녀들, 뭐 청년들도 그렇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자녀나 또 아비들이나 아이들이나 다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동일하기 때문에 너희가 이 말씀을 똑같이 받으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자녀들은 다른 말씀을 받고 뭐 청년들은 다른 말씀을 받고 아이들은 다른 말씀을 받고 아비들은 다른 말씀을 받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같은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계명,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은 이게 다른 것이 아니다. 옛부터 있었던 것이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라는 얘기입니다. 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니까 세상을 사랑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택해야 되겠죠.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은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쫓아온 것이 아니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이들아 이것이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이르겠다 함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여기서 적그리스도로 표현되는 자들은 이 뒤에 보시면은 적그리스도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다라고 뒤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들은 뭐냐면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신데, 예수 그리스도신데, 근데 적그리스도가 된 자들은 예수와 그리스도는 나눠지는 것이다 라고 말했던 이단들이에요. 그래서 영과 육이 서로 그 나눠지는 게 옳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어서, 원래 영과 육은 서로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근데 영과 육이 나눠졌다라고 보는 이때 당시 이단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육은 더러운 건데 과연 그리스도의 영이 어떻게 더러운 몸에 들어오겠느냐, 그런 식으로 주장했던 그 그리스도와 예수를 나누려고 했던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인데 어떻게 그게 나눠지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적그리스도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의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저희가 우리에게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에 우리에게 속하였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거니와. 그러니까 이 적그리스도들이 원래는 같이 교회에 있다가 이단이 돼서 나간 자들이 되겠죠. 우리에게 나갔지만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으니까 우리에게 속했더라면 함께 거하였는데 나간 것이기 때문에 우리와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와 그들은 다르다라는 것을 분명히 요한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함을 인함이 아니라 너희가 앎을 인함이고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음을 인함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은 너희가 아들의 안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있다. 그 말을 지키면 너희가 내 말을 지키고 사랑하면은 아버지께서 저희를 사랑할 것이고 우리가, 그러니까 아버지와 예수님이 저에게 와서 그 거처를 함께 하겠다라고 하거든요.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게 관해서는 내가 이것을 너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은 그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서 그 앞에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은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 난 줄을 알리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삼 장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